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별다육 건데, 예. 영상 아침에도 올라갔고 이래서 뭐 굳이 언박싱 안 하고 백호만 <laughs> 뭐 화분도 골라야 되고 이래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엄마나 쫀디기가 들었어요. 쫀디기. 이 몇 개냐? 내 쫀디기 억수로 좋아하거든요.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돼. 이빨이 아파서. 그런데도 이걸 앉으면 3개씩 뜯어 먹는다고요. 어머야, 맛있겠다. 그리고 쫀득이가 들어있어가 여러분 약 올라라고. <laughs> 안 받은 사람. 이거를 그 죽도시장에 가면 억수로 팝니다. 별 쫀득이가 다 있어요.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아예 금토 일은 우리는 죽도시장 안 나갑니다. 사람이 치가 미터집니다. 요거 한번 같이 해봅시다. 끄집어내 갖고 뭐를 찾아야 되는데, 백호를 찾아야 되는데, 쫀디기는 내가 당첨이 안 됐는데 준 건가 보네. 꼭 이렇게 사자초가 와서 이렇게 유일하게 쓰고 있죠.
내가 됐어, 내가. 내가 된 거 바꿔왔잖아.
윤준. 예?
내가 된 거 바꿔왔잖아.
아, 현이 아빠 됐다고?
뭐 하나 대가 바꿔왔잖아.
아, 맞다. 희수금 이것도 있고, 희수금이 용이랑 많이 닮았던데 고감용이고. 이게 백호인가? 이 루이자에도 난 안 사서 당첨됐는 걸 거야.
이걸 방송.
단해여왕 싸서 한 개 샀고. 아, 백호 나중에 비드릴게요. 이런 것도 풀고. 자, 요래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가시오. 여기다가 가지고 가시오가 안 되지. 여기다가 내가 이거를 풀 거예요. 이 신문을 가지고 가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아, 감기 걸렸는가 없어. 나는 감기도 오래 안 해. 그냥 잠깐 왔다가 가예. 성성환. 이거 성성환이 있는데 내가 왜 샀을 거예? 변이가 와서 샀어. 야, 입구에 어딨냐? 여기가 풀어가지고 이걸 다 써야 돼. 이제 택배 올 때도 없고 2월 3월 이래 되면 2월 3월 뭐 이제 두 달.
여러분들 투구에 지금부터 관심 가져주이소. 그래가 자리 딱 마련해 놓이소. 3월달에 싸게 팔게요. 내가 싸게 득템한 거 싸게 드립니다. 싼 거만 샀어요. 싼 거만. 뭐 비싸고 이런 거 살라 하니까는 뭐 저거잖아. 얘. 우리 아직 아마추어인데 이렇게 매니아님들 따라갈라 하다 가래 째잖아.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면 가래 째지듯이 째진 가래 또 째진다 이렇게. 조심해야 돼. 그래서 그냥 키우기 쉽고 우선 이쁘고 요런 것만 구매를 해놔갖고 내 생각에는 3월달에는 좀 안 팔리지 않을까, 내가 키워야 될 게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걱정은 덜 됩니다. 왜냐하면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니까 선인장들 일부 내도 되거든요. 그러면 뭐 전부 그 투구 거의 부엉이, 미아노비치 이런 거니까. 아야, 너무 많이 쌌다. 나 별다육도 보면 이 뭐 포장비나 나오나 싶고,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거 다 원가에 들어갈 낀데 어떻게 다육이를 그렇게 싸게 줄 수가 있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건 다 소문 안 모아도 돼. 3월달에 소문. 요거 성성한이라도 독특하게 생겼더라고요. 와, 많이 쌓는 기라. 여러분들 지루하시면 톡톡톡톡 쳐갖고 벌써 나는 풀어야 돼. 가위로 뚝뚝 자르면 몇 개 못 써. 아, 진짜 날씨 너무 좋아해. 햇빛 따뜻하게 지기는 날씨인데요. 놀러 가야 되는데 갈 데가 없네. 부산 갈까 이랬더만은 또 영감님 부산까지는 또 안 된다고. 놀러를 댕겨야 되는데 올겨울에는 춥지도 안 하고.
내일 모레부터 되게 춥다.
되게 춥다고요?
그래, 일주일 동안.
그 춥기 전에 내 데리고 놀러 좀 가시오. 왜 나를 방구석에만 처박아 놓고. <laughs> 독특하지 않아 얘? 잘 안 보입니까? 여기가 시커먼데 방향을 내가 잘못 받았나? 요렇게 생겼어요. 독특해서 샀어요. 요거는 언제나 요대로 놔둘 거예요. 봄에 분갈이 할 거예요. 봄에. 요거는 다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 하니, 지금 정글 다육이 이런 거 팔잖아요. 여기에 상처가 있으면 그렇게 저기 돼요. 그 상처가 아물면서 이렇게 변이식으로 이렇게 올라와요. 요 성성한이라도 이렇게 하나 샀어요. 이것도 다 데리고 나가고 그냥 안에 놔놔야 돼. 구감용 또 한번 보실래요? 감용이 이제 마지막 감용이. 지금 햇빛 떠가붙네.
이렇게 한 개씩 요렇게 풀면 돼요. 요렇게 끈 찾아가지고 한 개씩 풀어줘요. 이래 영감님도 오늘 늦게 나가는데 우리 짜장면 물 남겨. 된다는 게 없다. 된다는 게 없어. 아이고 느낌이
정씨 아까 전화 왔다. 정씨 못 잡고.
이런. 나는 뭐 먹노?
밥 뭐라.
나는 그거 먹으면 된다. 사과도 있고 이제 마지막 사과 감자나 좀 사다 주시오. 이래 뭐 나는 밥이라고는 요새 뭐 아무렇게 신경 안 쓰는데, 아 요새 자꾸 아구찜이 먹고 싶어해. 근데 안 사줘. 좀 뭐라 해주이소. 아구찜 좀 사다 주라고. 하, 매콤한 아구찜에 콩나물 그냥 아삭아삭. 너 위에가 어디냐? 여기가 위 같은데. 너 이거 뭐였노? 구감용인데 이파리가 좀 있어서 샀는데.
이거는 짠하는 거라. 방금 사셨나?
그 목단이요. 아래 그대로 여기다 바닥에다 내려놓으세요. 내가 그 프로가 목단 두 개 그거 실패해가지고 이번에는 실패 안 해보려고. 요 카메라 했는데 요 갖다 놨어. 감령이 이파리 다치지 말라고 요래 했네. 얘. 으악. 우리 서현님이 없으니까 심심해. 보고도 싶고. 너 안 본지 너무 오래됐어. 작년, 아 새해에 봤다. <laughs> 작년에 보고 못 본 줄 알았다. 새해에 봤다. 지금 고향 간 길에, 친정에 간 길에 그냥 이것도 이대로 그냥 위에 여기다가 그걸 좀 드러내보자. 여러분들 안 보이시지? 잠깐만 계시보이소요. 이것도 이래가 반분갈이 할 겁니다. 반분갈이. 요새는 막 작년에는 모르고 뭣도 모르고 막 오면 심고 이랬는데 이것도 이렇게 깜깜한데 잘 안 나오는가 뭐. 요거는 햇빛 들어오고 햇빛이 들어갔나. 이렇게 이파리 예쁘죠? 요런 게 이뻐갖고. 근데 큰 거는 싫어해. 또 작은 거를 딱지딱지 몇 개를 붙여 놓더라도 그나마 이런 거는 싫어해. 이것도 새순이냐 꽃이냐 새순이네. 막 올라옵니다. 요 위에 흑채가 그래가 또 요렇게 옆에 그 구감용이 있는데 그 바닥에 한번 놔보려고요. 예쁘죠? 요거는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놔둬야 내가. 아이고 백호가 궁금해 뒤지겠는데. <laughs> 김윤장님 선물도 한번 열어봅시다. 뭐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아, 오늘 또 우리 제재님이 또 약 올리고 배 타고 나가가 오징어를 갖다가 15마리나 잡아왔다는데 그거 좀 뭐로 들어라 카제. 아이고 씨, 늙었다고 이래저래 안 깨준다니까네. 짐된다고. 나 아직 젊었는데 소주 2병까지는 빠라삐리뽀 할 수 있는데 느낌이 나이 속일걸 애초부터 51살 이래가. 그럼 이제 지금 57살. 와, 막 깨어줄 수 있는데. <laughs> 내가 만나면 기절하고. 요게 뭐였지? 이렇게 좀 자르자. 오, 소철 왔네. 이쁜 거. 소철 오랜만에 봐갖고 애 초보 때 키우고, 초보 때는 뭣도 모르고 키웠지. 그냥 뭐 건강운, 성공운, 뭐 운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그런 소리에 뭣도 모르고 그냥 샀는데 소철이 싸게 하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소철이 잘 안 나와요. 소철도 풀어주네. 옆에서 풀어주기 좀 낫네. 너는 누구니? 너는 우리 집에 없는 아이 같은데. 윤정님도 뭘 선물로 하나 해드려야지 이래 받았으니까. 아, 요새 에어니엄을 꼽혀갖고 이제 좀 이제 참았다가 봄에 요한과 이름이 없노. 아이가 있다. 아, 구감용인데 저거는. 김윤정님 선물. 여기다 이렇게 붙여놔야 되겠습니다. 요 뭘까 얘? 귀엽네. 요로. 요것도 가위나 칼. 이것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같이 이렇게 안에 밖에 있다가 저기 하는 거 있답니까? 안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봄 되면 밖에 내고 일을 하신 분들은 이거를 분갈이를 다 하지 말고 예. 이렇게 그냥 반분갈이. 요 밑에 흙을 못 믿으니까. 그리고 나한테는 까만 영양제가 있답니까? 까만 영양제. 근데 굳이 선인장은 까만 영양제 줄 필요 없고, 이것도 흙은 좋아. 별다육거는 그 참 진짜 별사장을 흙 좋은 거가 온다니까네. 꼭 이렇게 뭉친 게 거의 없어요. 윤정님 잘 키울게요. 이렇게 해서 요 화분에 요거 붙여갖고 이렇게 이거 흙 채가지고 안으로 데리고 갈게요. 요 이름이 뭔고 우리 코사장님이 보시면 영상 이거 보시면 이름 좀 가르쳐주면 좋겠다. 기왕이면 머시각하고 부르면 좋잖아. 에미 콤프토니아 이걸 내가 샀다고. 요런 무늬가 마개 쪽을 닮았길래 이렇게 샀어요. 이것도 요대로 뺄까? 요거는 요렇게 뿌리 지금 내리고 있네. 요렇게 해서 심어주면 됩니다. 녹소토에. 이것도 손질하고. 한보자. 소철 이쁘지 않나요? 자, 요렇게 좀 해갖고 이렇게 딱히 요게 실합니다. 요게 시 구근. 이렇게 구근 여기서 이렇게 자라는가 봐요. 그때는 뭣도 모르고 에둘레 소철이네. 요거는 요대로 그냥 더도 덜도 할 거 없이 마사토만 올려가지고 덜 나온 바닥에 놔놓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지켜봐요. 요런 소리가 나네. 요렇게. 이거는 안방에다 놔둘까 합니다. 뭐 건강 이러니까는 나는 건강해야만이 제일 저기잖아요. 이것도 마사 올리려면 여기 있어. 여기 있고. 또 단핵여왕 이런 거는 안 풀어봐도 되는데 건너뛰기 하이소. 나는 풀게. 예. 단핵여왕도 하도 그 비싼 것만 키우다가 막 싼 게 나오니까, 그리고 관리 안 해서, 그리고 몰라가지고 구근이 있는 줄 모르고 갖다 내필 보고. 그래서 이제는 알았으니까 한번 다시 도전해서 깨끗하게 한번 물 좀 자주 주고 돌아다니면서 매일 물 주는 여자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에오니엄이 물을 좋아하는 줄은 몰랐어요. 줘도 줘도 끝이 없고 좀에만 안 주면 하염 내보고 까다로워. 그러니까 관심받기 딱 그 관심 받으려고 하는 행동 같아요. 자주 덜 받아봐도 이거지 뭐. 아, 단핵여왕에는 좀에만 싸도 되겠구만은. 어미, 내 사면 휴지 많이 주기 좋다마는.
이걸 버리는 사람은 아깝다, 그지? 이거 얘 깨끗하게 이렇게 온 거 있잖아, 얘.
뭐야, 잘 필요 없겠다.
싹싹 피해가지고 돌돌돌 말아가 경로당 같은 데 갖다 주면 좋아랍니다. 그 어르신들이 강아지도 키우고 이러거든요. 요것도 요렇게 드러내야 되겠어. 안에 국은, 아이고, 요거는 이제 이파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다. 아, 흙이 이래 좋다니까. 이거는 굳이 따로 뽑아서 분갈이 안 해도 돼요. 이래갖고 만약에 이거를 나는 화분이 더 이뻐야 된다 그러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요대로 숟가락으로 떠 있어. 이거 털어줄게. 조금 요대로 숟가락 넣어가지고 요렇게 폭 떠갖고 요 자체를 화분에 옮기면 몸살하는 것도 좀 덜하고 괜찮아요. 예. 니도 여기로 가야 되겠네. 할 게 많네. 이거는 희수금이라 이래가지고 이걸 희수금이란 소리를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사봤어요. 너 떨어져 있네. 그러면 따로 키우랴? 희수금도 요거 뿌리 났지 싶어요. 났어요. 요 탁탁 털어보고, 탁탁 털어보고 이래가면 커피컵 하나 찾아가지고 바로 심어줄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건 좀 더 새뿌리거든요. 새뿌리 난 거기 때문에 굳이 안 버려도 안 따도, 요거는 따로 꽂아 놓으면 살랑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애기들 많이 달고. 희수금 이름이 또 좀 뭐 키우는 거하고 비싸길래 그냥 사봤어요. 요것도 여기로 가져가고. 루이자에는 당첨이 됐던가 내가 이거 사지는 안 했을 것 같아. 샀나 한 개 산 거 같으면 경혜님 댁에 주려고 샀어요. 이 루이자의 꽃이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올 가을에 이제 꽃 보면 되죠. 지금 꽃은 다 피었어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 가을에 코너들이, 우리 코너 좀 물 좀 줘야 되는데 빌려보면 루이자이가 꽃이 예뻐요. 그리고 키우기 무난하고 싸고, 루이자에 이 가격에 파는 집은 전국에서 별다방밖에 없을 거예요. 이 검색하실 줄 아시는 분은 그 인터넷에 루이자에 이래갖고 한번 들어가 보이소. 이거는 교배종이 아니라서 검색될 거예요.
이게 5,000원이지 싶어요. 내 키울 때 생각하면 참 루이사의 대가리 하나에 10,000원씩 이랬는데 그것도 3두는 비싸 못 사고 2두 키우고 이랬는데 세상에 어째 이래 싸게 파는지. 빌로봄에 관심이 없으니까 촉촉 다육도 안 들어가지고 좀 구경이라도 하고 이랄람 또 마음에 꽂혀가 살까 싶어가. 그 신난다 다육에서 그 칼큘레서 또 한 개 샀다 아닙니까? 그런 거는 이제 대급박이 크니까. 이거 봐요. 또 그거 저거하고 비슷하지. 차호하고. 참 루이자에라도 야는 대급박이 참 크다. 이대로 갖다 주면 큰 화분에 이렇게 심을 것 같아요. 이거는 유경이님 댁에 이번 주 못 가면 다음 주에라도 이렇게 할 거. 요거 루이자에 니는 요대로 들어가면 된다. 요대로 들어가면 되고.
두 개 있다.
요거가 목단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목단 씨를 뿌려가지고, 근데 그냥 화목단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 한 개 5,000원. 요거는 심어야 되겠죠. 조그만 화분에다가 심어가지고 데리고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목단이에요. 목단. 요것도 이렇게 하고, 또 어디 갔노? 넌 뭔데? 목단. 드디어 이제 이거를 깝니다. 여러분들. 이게 저거지 싶은데, 양질이 지금 하나 키우는 거 있는데 이뻐서. 너는 뿌리 박혔으니까 여기다 그냥 저것도만 올려주면 될 듯다. 예. 양질이 하나 샀고. 예. 너는 뭐니? 힐링 양질이 또 좋네.
선물이더라.
요거는 빼서 심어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김성령 힐링하우스님 선물 주셨네. 예. 이렇게 예뻐요. 양질이가 이쁩니다. 요거는 약간 새엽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거는 다 손볼 거, 손보고, 요것도 손볼 거 저쪽으로 가져가서 내가 손보면 되고. 드디어 이제 한울림 선물 백호가 나옵니다. 백호가. 예. 여러분들 제가 이거 받을 때 많이 부러우셨죠? 뭐 백호 그 이름표가 걸로 가.
누가 될 건데?
루이자에 요거는 요렇게 그냥 냅두면 돼요. 이렇게.
고전하라고.
예, 여기다 이름표는 꽂아놓고. 그래도 밖에 놔두면 안 돼. 안에 데리고 들어가야 돼. 갈 때까지. 아, 이제 천천히 봅니다.
이건.
이것도 빨리 보고 싶으신 분 건너뛰기 띡띡띡띡 해가 버터가 벌써. <laughs> 하늘님이 이렇게 나한테 무거운 짐을 주셔가지고 이 일로 어찌하오리까. 나도 이 저기 실물을 아직 못 본 터라 자구 달린 걸로 제가 바꿨죠. 내 혼자 키우면 그 눈사람처럼 생기고 그게 이쁜데 여러분들한테 영상용으로 내가 이걸로 바꿨어요. 자구도 키워가지고 또 이렇게 나눔할 때 있으면 나눔하고 한울림 이름으로 그런 목적을 두고 제가 요걸로 바꿨답니다. 잘했는가 한번 보이소. 그래서 백호 시체도 이제 나갔고, 시체는 될 수 있으면 주워 나오는 애들 피코도 군생 피코 그것도 갚보고 뭐 그래 가능해. 가는 아들도 가는 년 잡지 말고 오는 년 막지 말고 놈이나 연이나 막 이쁘면 찜하면 되고 내 맘대로 하고 살면 되지. 나오냐? 아니니? 한 겹이 더 있니? 잘 지어야 된대. 자빨트리가 콩애가 멍들면 조진대. 서서히 나올라 합니다. 아, 멋이 보이네. 멋이 살짝 보이지. 아이고, 드디어 개복박도 곧 됩니다. 엄마나 이 짐을 먹어봐야 가정이 화목하시기를. 다른 거는 내가 못하고 해드릴 것도 없고, 우리 하늘님 건강하게 손주들 재롱에 그냥 푹 빠져갖고 손재주도 좋은 우리 하늘님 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모양 나오지? 그래가 차차. 이거는 분갈이를 당분간은 안 해도 되겠냐? 아, 요거 때문에 해야 된다. 분갈이를 해야 된다. 저기에 지금 당장 보이는 화분 보였어요. 화분 있어요. 이렇게 우야 이렇게 생겼지. 여 밑에 자구 안 보였어. 자구.
충분하게 요거는 벌써 따도 될 정도인데 1년 있다가 1년 키아가 요 넓은 화분에다가 요거 분갈이 영상은 내가 찍을게. 예. 이따가 분갈이 좀 이거 손질하고 할 거거든요. 근데 요거 분갈이 하는 것만 제가 영상에 담을게요. 예. 한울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런 과한 선물을 주셔갖고 이 일로 어쩌면 좋을지. 이 늙은이가 어깨가 많이 무겁습니다. 착하게 살을게요. <laughs> 남도 도와가면서. 예. 한울님 내 가정도 행복하시고 좋은 일 많이 하신다는 그런 소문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저도 들어요. 우리 서로 서로 좋은 일 많이 하고 이쁨 받고 내가 하는 만큼 이쁜 짓을 하면 이뻐해 줍니다. 요 살짝 붙었다가 저 살짝 붙었다가 느낌이 오지랖는 인간들 빼고. <laughs> 아, 그런 인간들 있어요. 드라마에 봐보이소 천지백깔이 아닙니까? 요 잘 살면 요 붙고 저거 잘 살면 저 붙고 개코나 정의가 뭔지 진실이 뭔지 이런 것도 모르고 그 드라마에서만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건 이 사회생활도 이 유치님들과 사이도 사회생활이죠. 척 보면 이 뭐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 대충은 알고 나 이렇게 뭐 실방도 열고 영상도 찍고 이러지만은 이 하늘님 같은 경우는 참 진짜 욕심 없이 이게 돈이 35만 원이에요. 내가 평생 키워도 이거 35만 원 주고 사겠어요. 왜냐하면 모르니까 잘. 근데 얘도 그 전에 20만 원짜리, 20 몇만 원짜리를 죽여봤으니까 얘는 뭐 때문에 그러며 다시 이제 요거를 한번 뿌리 부분이 어떤가 이렇게 좀 넓은 화분에, 그것도 넓은 화분에 심었어요. 근데 이렇게 크고 좋고 이래서 이 몸체만 요렇게 있으면 요거 키우는 재미 요거 있잖아요. 야들이 크면 얼마나 잘 자라 계십니까? 많이 쑥쑥 커야 가격도 싸지지. 이렇게 비싼 거는 잘 안 커요. 그래서 요런 자구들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1600가리 아닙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나눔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다 했죠? 쫀득이랑 들어가서 나는 쫀득이 한 개로 <laughs> 쫀득이랑 백호랑 하늘님 사랑합니다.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정민이가 되겠습니다. 늙어도 곱게 늙는 그런 정민희다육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점심 드시고 예. 이따가 오후에 분갈이 영상 기다려주이소. 잠깐 분갈이 하러 나올게 예.
안녕. 좋아서 입밖에 안 벌어진다. 잘 키우겠습니다.